1. 다음 중 증폭회로를 구성하는 수동소자에서 자유전자의 온도에 의하여 발생하는 잡음은 2. 열잡음. 2. 수정발진기의 특징 중 가장 큰 장점은 2. 주파수 안정도가 높다. 3. 입력 전압이 500mV일 때 5V가 출력되었다면 전압 증폭도는 2. 10배. 4. JK 플립플롭의 J 입력과 K 입력을 묶어서 한 개의 입력 형태로 변경한 것은 3. T 플립플롭. 5. 그림과 같은 2단 교환 증폭회로에서 교환 전압 VF는 4. 6. 다음 중 펄스의 시간적 관계의 기본 조작이 아닌 것은 1. 정형. 7. 저항 25민 도체에 100V의 전압을 가할 때 그 도체에 흐르는 전류는 몇 A인가? 4, 5, 8. 반도체의 다수 캐리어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1. P형의 정공, N형의 전자. 9. 3단자 레귤레이터의 특징이 아닌 것은 2. 방열이 필요 없다. 10. 트랜지스터가 스위치로 on off 기능을 하고 있다면 어떤 영역을 번갈아 가면서 동작하는가? 1. 포화 영역과 차단 영역. 11. 그림과 같은 발진기에서 A점과 B점의 파형을 옳게 나타낸 것은 2. A 톱니파, B 펄스. 12. 전원 주파수가 60Hz일 때 3상 전파 정류회로의 리플 주파수는 4. 360Hz. 13. 어떤 정류회로의 무부하 시 직류 출력 전압이 12V이고 전부하 시 직류 출력 전압이 10V일 때 전압 변동률은 3. 20%. 14. 그림과 같은 4개의 콘덴서 회로의 합성 정전 용량은 얼마인가? 단, 각 콘덴서의 값은 4마이크로패럿이다. 1. 4마이크로패럿. 15. 회로에서 입력 단자와 출력 단자가 도통되는 상태는 1. 16. 어트를 이용한 기본 발진회로일 때 발진주기 타우는 단 에타는 stand off B이다. 3. 17. 16진수 16을 10진수로 변환하면 3. 92. 18. 전자계산기의 특징이 아닌 것은 2. 창의적 능력이 있다. 19. 사칙연산 명령이 내려지는 장치는 2. 제어장치. 20. F이다. 간략화하면 3. F는 AC 플러스 ABD. 21. 데이터의 구성체계에 속하지 않는 것은 2. 섹터. 22. CPU의 내부 동작에서 실행하고자 하는 명령의 번지를 지정한 후 명령 레지스터에 불러오기까지의 기간은 3. 인출 사이클. 23. 배타적 OR 게이트를 나타내는 논리식은 4. 24. 불대수의 표현이 올바른 것은 1. A 플러스 1은 1. 25. 연산 결과가 양인지 음인지 또는 자리올림이나 오버플로우가 발생했는지를 기억하는 장치는 4. 상태 레지스터. 26. 불대수에서 하나의 논리식과 다른 논리식 사이에서 AND는 OR로, OR는 AND로, 0은 1로, 1은 0으로 변환하는 원리는 1. 쌍대의 원리. 27. 어떤 마이크로프로세서가 1100, 110, 101, 1110의 주소 버스를 점하고 있다. 이 상태는 메모리의 몇 페이지에 출입하고 있는 것인가? 4. C65E. 28. 마이크로프로세서를 구성하고 있는 버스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상태 버스. 29. 25.4mm는 몇 인치에 해당하는가? 1. 1인치.
30. 다음 중 극성을 갖고 있고 안정적인 대용량 전원 공급을 위해 사용되는 소자는 3. 전해 콘덴서. 31. 원점으로부터 X, Y축 방향으로 이동된 거리의 좌표를 무엇이라 부르는가? 2. 절대 좌표. 32. 실제 치수가 30mm의 물건을 2/1의 배척으로 그렸을 때 도면에 기입하는 치수로 옳은 것은 2. 30mm. 33. PCB 설계 시 4층 기판으로 설계할 때 사용하지 않는 층은 4. 내부면. 34. A3 사이즈 도면의 크기 mm은 1. 297 곱하기 420. 35. 다음 중 전자캐드의 데이터 파일이 아닌 것은 3. 프린트 기판 재료. 36. 다음 논리 게이트의 명칭으로 옳은 것은 2. NAND. 37. 부품을 삽입하지 않고 다른 층간을 접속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도금, 도통 홀을 의미하는 것은 1. Via hole. 38. 노이즈 대책용으로 사용될 콘덴서의 구비 조건과 거리가 먼 것은 1. 내압이 낮을 것. 39. 회로도에 설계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 중 틀린 것은 2. 물리적인 관련이나 연결이 있는 부품 사이에는 실선으로 그린다. 40. 일반적으로 전자캐드에서 회로도를 그리는 프로그램을 통칭하는 용어는 4. Schematic. 41. 검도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판매 가격의 적절성. 42. 기능에 따라 캐드 프로그램을 분류할 때 전자계열 분류의 약자는 2. EDA. 43. 부품의 단자 또는 도체 상호간을 접속하기 위해 구멍 주위에 만든 특정한 도체 부분은 4. 랜드. 44. 전자 및 통신 제도의 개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수동 부품과 능동 부품은 상호 간섭작용이 발생하므로 별도의 회로도 작성이 요구된다. 45. 다음 중 인쇄회로 기판에서 적층 형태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다각형 PCB. 46. DXF 파일의 섹션이 아닌 것은 4. 글로벌 섹션. 47. 다음 중 전자캐드에서 DRC로 할 수 없는 기능은 1. 부품 용량의 정확성. 48. 전자회로에 사용되는 전자소자 중 수동소자가 아닌 것은 4. 트랜지스터. 49. 다음 중 인쇄회로 기판의 제작 순서가 옳은 것은 1. 사양관리 캠 작업드릴 노광. 50. 기본 회로도 작성 요령 중 틀린 것은 2. 가능하면 수직 수평선보다는 사선을 많이 사용하여야 한다. 51. 회로 접속 상태가 명확하고 회로 추적이 용이하므로 착오에 의한 오배선을 방지할 수 있는 기본적인 도면은 3. 연속선 접속도. 52. PCB 설계에서 부품의 배치 방법으로 틀린 것은 4. 디지털 회로와 아날로그 회로는 분리하지 않고 배치한다. 53. 다음 전자 부품 기호의 명칭으로 옳은 것은 2. DIAC. 54. 컴퓨터로 설계하는 캐드 시스템 도입의 목적이 아닌 것은 3. 활용 분야 협의성. 55. 캐드 시스템에서 도면화를 위한 표준 장치로서 출력이 도형 형식일 때 정교한 표현을 위해 사용되는 것은 1. 플로터. 56. PCB 제조 과정에서 프린트 배선판 상의 특정 영역에 도포하는 내열성 비폭 재료로 납땜 작업 시 이 부분에 땜납이 붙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3. Solder resist. 57. 제도 도면에 반드시 그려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1. 재단 마크.
58. 블록 선도에서 삼각형 도형이 사용되는 것은 3. 연산 증폭기. 59. 전자캐드의 일반적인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기구의 설계에 적합하다. 60. 다음 마일러 콘덴서의 용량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3. 0.22 마이크로패럿.